안녕하세요. 저는 토마스 뱅크고요. 예, 오늘은 오늘은 바로 여기서 할로윈 이벤트가 열렸다. 신나다. 자, 그래서 오늘은 유령이 나왔는데, 자, 오늘은 여기 올라와서 여기 유령 있죠. 이걸로 클릭하면 배지가 얻어져요. 자, 오늘은 저 금방 얻어요. 이제 그래서 오늘 로비가 좀 있으면 이제 할로윈이어가지고 로비가 다 깜깜해졌어요. 지금 트래버 킬러 투도 배경이 노란색 좀 됐을 거예요. 이거 보면은 may become back for two hours. 두 시간 후에 돌아온다고 하네요. 그럼 열한 시에 돌아온다는 소리인데. 그래서 유령을 한번 변신해볼게요. 유령 변신. 유령 어떻게 생겼어요? 예, 유령 귀엽게 생겼냐? 유령 뭐예요?
Booga booga!
어, 이거 변신했다. 오, 내가 아직도 유령으로 보이니. 변신, 변신.
Booga booga!
저기요? 유령 코가 생겼는데? 저기요, 저기요, 잠깐만요. 유령의 코가 생긴 것 같은데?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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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령의 코가 생긴 것 같은데? 유령의 진짜 코가 생긴 것 같아요, 뭔가. 달린다. 유령 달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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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리고 할로윈 하면 빼먹을 수 없는 거 바로 공포입니다. 공포. 아, 잠깐만요. 리셋 버튼 어디 갔냐? 리, 리셋 버튼이 없어요. 리셋 버튼이 없어요. 리셋 버튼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빼, 없는 걸, 없는 배지를 좀 다 봤습니다. 뭐, 좀, 이 친구 좀 멋있네. 자, 자, 그래서 요 may back come for two hour 이거 돼요? 되는데? 되는데 이벤트가 다시 두 시간 후에 할 건가 봐. 자, 변신해주고 변신, 어몽어스 변신 초로가. 그래서 여기 할로윈은 이렇게 괴물이 좀 많이 나오니까 오늘은 공포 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신! 어몽어스 진화! 어몽어스 보세요. 이빨이, 이빨 엄청 많아. 어몽어스 괴물! 어몽어스 괴물! 펄럭펄럭! 펄럭펄럭. 세상에 이런 어몽어스는 없어요. 펄럭펄럭. 펄럭펄럭, 펄럭펄럭. 너무 큰데 잠깐만. 어몽어스가 너무 커요. 어몽어스 좀 작아져봐. 잠깐만요. 어몽어스가 너무 작은데?
어몽어스야 왜 그래? 어몽어스 꼈어요. 어몽어스 잘가. 아! 자, 그 다음에 또 무서운 거는 또 있어요. 세상에 무서운, 무서운 건 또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 바로 무엇이냐? 세상에 제일 무서운 게 무엇이냐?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무엇이냐? 바로 소닉 엑시 변신. 어, 제가 이거 모프가 배지 모프 찍고 본 것 중에 세상에 제일 무서워요. 예, 소닉 엑시. 오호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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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요? 호호호. 근데 왜 뭐냐? 소리가 왜 안 나요? 호호호호. 나는 소닉 엑시란다. 호호호호호. 야, 소닉 엑시다. 걸프가 있어요. 걸프 잡아먹어야지. 아, 아, 소닉이다. 내가 아직도 소닉으로 보이냐? 으아, 아, 나도 껴줘, 나도 껴줘, 나도 껴줘, 이 녀석들아, 나도 껴줘. 오, 나도 껴줘, 나도 껴줘, 나도 껴줘. 난 공포의 존재란 말이야. 난 무섭다고. 나도 껴줘. 우리 공, 우리 공포끼리 모이는 거잖아. 얘들아, 우리 우리 무섭끼리 무서운 애들끼리 모이는 거잖아. 그러고 보니까 무서운 건 센즈, 머더 센즈, 타라, 음, 유령, 그리고 나, 소니 엑시. 야, 나 무섭잖아. 나 무섭잖아. 나 무섭잖아. 얘들아, 나 무섭잖아. 그치? 얘들아, 나 무섭잖아. 얘들아, 나 무섭잖아. 나 얘들아, 나 무섭잖아. 얘들, 얘들아, 나 무섭잖아. 나는 한국인 좀 찾아오기로 할 텐데요. 뭐야, 애들 막 도망갔어요.
실제는 안 돼. 아. 제가 이렇게 공포 캐릭터를 하나 더 보여주고 이 공포 캐릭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다리 좀 안 무섭기 때문에 바로 요겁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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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지? 이거 이거 좀 무서워요. 마젠 소닉. 소닉이 이상해졌어요. 마젠 마젠 이상한 언어를 사용하는 마젠이. 아, 이야, 이야. 이번에는 내 나 누군지 아는 사람. 나 누군지 아는 사람. 정답. 음, 마진 소닉. 한국어로 영어도 몰라. 마진 소닉을 마진 소닉이. 마인 소닉. 아니. 제가 좀 놀아, 놀아볼게요. 잠깐만. 어머, 누가 좀 말 좀 해봐요. 누가 좀 말 좀 해봐요. 누가 좀, 누가 좀 말 좀 해요. 차 밟아야지. 쾅쾅. 차를 밟고 타야지. 조용히 해야 돼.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할로윈 배지 얻어봤고 저는 물러가겠습니다.